전기차 태죠. 태죠.
일론 머스크 마약 논란 유튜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 어떤 이야기를 읽어 왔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우리의 화성정착 꿈나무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가 또 한 번 화제의 중심에 섰어요. 이번엔 정말 어이없는 일로 말이죠. 여러분, 혹시 최근에 뉴욕타임스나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대형 언론사들이 일론 머스크에 대해 뭔가 이상한 기사를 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아, 정말 이건 좀 황당한 상황이에요. 사실 이 이야기는 6월 17일, 그러니까 바로 어제 터진 소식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직접 나서서 이 논란에 대해 정면으로 맞섰어요. 뭔 일이냐고요? 들어보시면 정말 기가 막힐 거예요. 사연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뉴욕타임스와 월스트리트 저널 이 두 대형 언론사가 동시에 일론 머스크에 대한 충격적인 보도를 했어요. 뭐냐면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선거 캠페인을 하고 또 트럼프가 당선된 후 행정부에서 활동하는 동안 마약을 남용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심각한 혐의죠? 특히 5월 말에 나온 뉴욕타임스의 폭탄 보도를 보면 머스크가 정기적으로 케타민, 엑스터시, 환각버섯 같은 사이키델릭 약물들을 사용했다고 했어요. 거기다가 애더럴 같은 각성제까지. 이 모든 걸 트럼프 행정부에서 일하는 동안 했다는 거예요. 아니, 정말 이게 사실이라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 테슬라 주주들은 물론이고 스페이스X 프로젝트, 그리고 무엇보다 국가 안보와 관련된 일들을 하는 사람이 마약을 한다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보도들이 모두 내부 소식통이라는 익명의 제보자들 말에만 의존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구체적인 증거나 확실한 근거는 제시하지 않고 말이죠. 자, 그럼 우리의 일론 머스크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머스크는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죠. 바로 반격에 나섰어요. 그가 한 일이 뭐냐면 직접 텍사스 오스틴에 있는 Fastest Labs of South Austin이라는 곳에서 약물 검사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 결과를 공개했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모든 항목에서 음성 판정이 나왔어요. 완전히 깨끗하다는 뜻이죠. 이거 정말 통쾌한 반전 아닌가요? 말로만 반박하는 게 아니라 실제 검사 결과로 증명해 버린 거예요. 이야, 역시 일론 머스크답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데 머스크는 여기서 끝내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나갔죠.
뉴욕타임스에 대해서는 숨 쉬는 것만큼 쉽게 거짓말을 한다. 그들에게는 당연한 일이다 라고 날카롭게 비판했어요. 와, 정말 직설적이죠. 그리고 더 재미있는 건 머스크가 뉴욕타임스와 월스트리트 저널 기자들도 자신들의 약물 검사 결과를 공개하라고 도전장을 내민 거예요. 그들은 공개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위선자들이 죄를 짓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아, 이거 정말 통쾌하지 않나요? 일종의 역공세인 셈이죠. 너희가 나를 의심한다면 너희부터 증명해라 라는 식으로 말이에요. 여기서 잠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케타민에 대해 좀 더 설명드릴게요. 케타민은 원래 마취제로 사용되는 약물인데 최근에는 심한 우울증 치료에도 사용되고 있어요. 실제로 FDA에서 승인받은 치료법이기도 하고요. 머스크도 이 부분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놨어요. 몇 년 전에 우울증 치료를 위해 의사 처방으로 케타민을 받았다고 말이죠. 그리고 당시에도 X, 옛날 트위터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새로운 뉴스도 아니라고 했어요. 케타민은 어두운 정신적 구멍에서 빠져나오는 데 도움이 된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복용하지 않았다고 명확하게 선을 그었어요. 여러분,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정신건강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는 의사의 처방에 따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어요. 이걸 마약 남용과 같은 선상에서 다루는 건 정말 문제가 있죠. 그런데 이 상황을 보는 테슬라 팬들과 머스크 지지자들의 반응이 또 재미있어요. 이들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만약 머스크가 정말 마약을 한다면 다른 CEO들도 똑같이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고요? 머스크의 엄청난 working style 때문이에요. 이 사람이 얼마나 일에 집착하고 긴 시간 일하고 여러 회사를 동시에 운영하면서도 놀라운 성과를 내는지 생각해보세요. 테슬라, 스페이스X, 뉴럴링크 X까지 정말 인간적으로 가능한 일인가 싶을 정도죠. 그래서 팬들이 이 정도 성과를 내려면 다른 CEO들도 똑같이 해야 한다고 우스갯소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잠깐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 이번 사건이 왜 이렇게 큰 이슈가 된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머스크의 정치적 영향력 때문이에요. 트럼프 대통령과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고 실제로 정부 정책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마약 사용 의혹이 제기되면 국가적으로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테슬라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전기차 회사 중 하나잖아요. CEO의 개인적인 문제가 회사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세 번째는 스페이스X 같은 국가 기밀과 관련된 사업 때문이에요. 우주 개발이나 국방 관련 계약을 맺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의혹이 제기되면 보안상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머스크가 명확한 검사 결과로 이 모든 의혹을 일축해 버린 거죠. 정말 시원한 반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머스크가 언론사들을 위선자라고 부른 건 단순한 감정적 반응이 아닐 수도 있어요. 실제로 언론계에서도 스트레스나 압박감 때문에 약물에 의존하는 경우가 적지 않거든요.
<clears throat> 물론 이건 추측이고 중요한 건 검증 가능한 사실이에요. 머스크는 자신의 결백을 검사 결과로 증명했지만 그를 비판한 언론사들은 아직 어떤 구체적인 반박도 내놓지 못하고 있어요. 이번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뭘까요? 첫 번째는 익명의 소식통에만 의존한 보도의 위험성이에요. 물론 때로는 익명 제보가 중요한 진실을 밝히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해요. 하지만 충분한 검증 없이 민감한 내용을 보도하는 건 정말 위험하죠. 두 번째는 소셜미디어 시대에서 개인이 직접 반박할 수 있는 힘이에요. 예전 같았으면 언론사의 일방적인 보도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을 텐데 지금은 머스크처럼 직접 증거를 제시하면서 반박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상황에서 한 가지 더 주목할 점이 있어요. 머스크가 법적 조치를 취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기사에서는 법적 영향이 있을 것 같다고 언급했지만 아직 구체적인 행동에 나서겠다고 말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이 정도로 명확한 증거가 있고 상대방의 보도가 사실과 다르다는 게 입증됐다면 명예훼손이나 허위사실 유포로 소송을 걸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특히 머스크 같은 공인의 경우 이런 보도가 개인적인 명예는 물론이고 사업에도 큰 타격을 줄 수 있거든요. 실제로 테슬라 주가나 다른 사업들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하면 손해 규모도 엄청날 거예요. 알림 설정 아직 안 하신 분들 지금 바로 해주세요. 이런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 설정이 필수예요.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또 하나 재미있는 점이 있어요. 머스크가 약물 검사를 받은 곳이 Fastest Labs of South Austin이라는 텍사스 오스틴에 있는 검사기관이라는 거예요. 오스틴은 머스크가 테슬라 본사를 이전한 곳이기도 하고 스페이스X의 주요 시설들이 있는 곳이기도 해요. 그리고 최근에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첫 번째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아, 맞다. 로보택시 이야기가 나온 김에 잠깐 말씀드리면 머스크가 빠르면 6월 22일부터 일반인들도 로보택시를 탈 수 있다고 해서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상상해보세요. 운전자 없는 차가 스스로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거예요. SF 영화에서나 봤던 일들이 현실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에 대해 근거 없는 의혹을 제기하는 게 정말 안타까워요. 물론 공인이라면 더 높은 도덕적 기준을 요구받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실 확인도 제대로 하지 않고 보도하는 건 문제가 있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머스크는 정말 논란이 많은 인물이에요. 트위터를 인수해서 X로 바꾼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발언들로 화제가 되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번 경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Well, would 반박 places assets on the US drain channels in the show tracks and entire and texture caused. 왜냐면 머스크가 단순히 말로만 반박한 게 아니라 실제 검사 결과라는 객관적인 증거를 제시했거든요. This is the minder and problem chalking tire chamber. 여기서 잠깐 테슬라 관련해서 다른 소식들도 간단히 전해드릴게요. 최근에 스웨덴의 연기금 AP7이 테슬라 주식을 전량 매도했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약 13억 6천만 달러 규모였는데 이유가 뭐냐면 Quieter Tirations which is to shining and saying Chengdu spouses 미국에서 노동권 침해를 확인했다는 거였어요. 흥미로운 건 이 연기금이 머스크의 정치적 성향이나 정부 참여 때문이 아니라고 명시했다는 점이에요. 순전히 노동 문제 때문이라는 거죠. 또 다른 소식으로는 테슬라가 전 옵티머스 엔지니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는 게 있어요. 이 엔지니어가 회사를 그만둔 후 바로 로보틱스 스타트업을 차리면서 테슬라의 영업 비밀을 훔쳤다는 혐의예요. 특히 로봇 손 개발과 관련된 기밀 정보를 가져가서 자신의 회사인 프로셉션의 개발 속도를 높였다는 거예요. 테슬라 측은 수백 명의 직원과 수십억 달러, 4년 이상의 시간이 걸린 일을 몇 달 만에 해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이런 일들을 보면 테슬라나 머스크 주변에서 정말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만큼 주목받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여러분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이번 머스크의 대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시 오늘의 메인 이슈로 돌아가서 머스크의 이번 대응이 정말 인상적인 이유는 뭘까요? 바로 선제적이고 공격적인 반박이었기 때문이에요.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해명하겠다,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 같은 수동적인 대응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머스크는 바로 검사를 받고 결과를 공개하면서 오히려 상대방을 공격하는 쪽으로 전환했어요. 이건 정말 효과적인 위기 대응 사례라고 할 수 있어요. 말로만 하는 해명보다는 실제 데이터와 증거로 반박하는 게 훨씬 강력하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에게 똑같은 걸 요구하면서 너희도 해봐 라고 도전장을 내민 것도 정말 영리한 전략이에요. 이렇게 되면 언론사들 입장에서는 정말 곤란해지거든요. 만약 검사를 받으면 왜 굳이 받나는 의문이 들 수 있고 안 받으면 뭔가 숨길 게 있나라는 의혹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뭘까요? 바로 근거 있는 대응의 중요성이에요. 감정적으로만 반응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인 증거를 제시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죠. 또 하나는 투명성이에요. 머스크가 자신의 과거 케타민 처방 사실을 숨기지 않고 공개적으로 인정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해요. 이런 투명성이 오히려 신뢰도를 높이는 결과를 낳았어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볼게요. 일단 머스크 개인적으로는 완전한 승리라고 할 수 있어요. 의혹을 완전히 불식시켰고 오히려 상대방을 곤란한 위치에 몰아넣었거든요. 테슬라 주주들 입장에서도 안심할 수 있는 결과예요. CEO의 개인적인 문제로 인한 리스크가 사라진 거니까요. 하지만 언론사들 입장에서는 정말 난처한 상황이 됐어요. 특히 뉴욕타임스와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대형 언론사들이 이렇게 명확하게 반박당한 건 이미지에 큰 타격이 될 수 있어요. 앞으로 이런 익명 소식통 기반의 보도를 할 때 더 신중해질 수밖에 없. 특히 머스크처럼 즉시 반박할 수 있는 능력과 의지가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말이죠. 그리고 이번 사건은 소셜미디어 시대의 개인 대 전통 언론의 힘겨루기를 보여준 사례이기도 해요. 예전에는 언론사가 보도하면 그게 거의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여졌는데 지금은 당사자가 바로 반박할 수 있는 채널이 있어요.
머스크의 경우 X, 옛 트위터의 소유주이기도 하니까 더욱 강력한 반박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셈이죠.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였죠? 일론 머스크라는 인물이 얼마나 독특하고 전략적인 사고를 하는지 알 수 있는 사건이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는 정보를 받아들일 때 더 비판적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걸 배울 수 있어요. 특히 익명 소식통이나 관계자라는 표현이 나오는 기사들은 조금 더 신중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어요. 물론 언론의 감시 기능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정확성과 공정성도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이런 재미있는 소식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머스크의 이번 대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언론 보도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정말 궁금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고 올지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